뭐야? 귀에 오진다. 일부러 그런 거죠? 맞죠? 아닌데요. 저를 오해하고 계시네. 되는 게 뭐야? 아! 또 그 꿈 기억이 사라져가 라고 스톰은 폭풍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장미나 로즈 이런 거 할걸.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걸까? 라고 스톰은 폭풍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예쁜 거 하고 싶은데. 응? 티맵 달러 짱 많네. 와, 마력 개많이 쓰죠? 와우. 뭐야? 정말 알 수 없는 스킬이다. 이거 어떻게 연결했어야 되지? 아, 이게 사실 이게 거의 그냥 기본으로 쓰는 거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마력 진짜 많이 쓴다. 와우! 광역딜, 광역딜. 응? 와, 세다. 시그너스의 기사단 하다가 막 그 레지스탕스 이런 거 했는데 얘는 와, 광역딜. 와, 레벨 13이야! 응? 하! 신문 newspaper? 아, 제롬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야, 잠깐만. 둘이 연애하지 마라. 메이플에서 남자친구 사귀어야 되는데? 잉. 응? 오, 축하, 축하. 응? 아! 와우, 신문 짱 많이 나와. 다 여기다 신문 버렸나 보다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 아, 한 번에 3마리를 하면은 multi-kill 그것도 준대요. 아, 메이플스토리 좋아하겠네. 아, 이렇게 한 번에 폭딜 들어가면 되는구나. 아, 야, 좋다. 스킬 두 개밖에 안 배웠는데 이 정도면 완전 좋은 거 아니에요, 진짜? 응? 일로 와봐. 봐봐, 봐봐, 봐봐. 아, 좋다. 아, 좋았다. 시그너스 기사단도 진짜 재밌게 했는데. 근데 이것도 재밌다. 왜 이렇게 멀리 있냐, 쟤는? 내 가까이에 있어주지.
목적지에 도착했.
오! 티맵, 티맵. 뿌!
뒷면에 금칠이 되어 있대. 헉, 짱 비싸. 1, 1, 5, 6, 11, 5, 6? 11은 5 플러스 6이. 응? 자리요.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이놈 새끼. 내가 잘 사라져줄게. 약해요, 약해요. 누가요? 제가요? 뭐지? 교환 신청이 왔어요. 시간당 2,000원 번다고요? <gasps> 에? 저 주시는 거예요? <laughs> 저 주시는 거예요? 덜. 뭐지? 답변이 없으셔. 이거 그냥 받아도 되는 거예요? 받으면 안 되지 않아요? 템 한 개 올려? 템 뭘 줘야 되지? 나 뭘 줘야 되지? 교환하기 들어. 아니 근데 내가 너무 양아치같이. 그니까 빨리 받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하네. 생각지도 못했던, 상상치도 못한. 아니 받아도 되나 싶어가지고. 아, 이거 사기 방지로 템 하나 해야 돼요? 아, 메소로 천사. 아, 맞아. 아, 미안해요 여러분. 내가 센스가 없어가지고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부캐 남은 돈 좀 드릴게요. 세상에. 감사합니다. 세상에. 아델이 본캐예요? 네, 아델이 본캐입니다. 어우, 그래도 너무 감사해요. 어우, 그래도 너무 감사해요. 저리 갈래요님의 교환신입니다. 저리 갈래요님이 누구시지? 오, 짱 예뻐! 선생님.
486이에요? 추가돼버렸다. 한두 푼 아끼는 거 아닙니다. 그 시간에 사냥하세요. 어쩌다 보니까 천 얼마 됐어요. 선생님, 너무, 너무 쿨해서 깜짝 놀랐어요, 선생님. 혹시 저를 보고 계시다면. <laughs> 지금 총 몇 개인지 보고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, 여러분. 여러분, 그래도 9개 주셨어요. 9개. 9개 주셨어요. 여러분, 노양심 메타 진짜 너무 노양심인 거 아니야? 진짜 너무 노양심인 거 아니야, 여러분? 잠시 얼굴 빨리 매생이 빨. 여러분, 너무, 너무 노양심인 거 아니에요? 살게요, 살게요, 여러분. 살게요. 살게요, 살게요. <laughs> 여러분, 진짜. 선생님, 제가 그 양심의 삼각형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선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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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캐시타임! 아버지, 불효녀 용서해주세요. 아빠가 자기 개발을 위해 쓰라는 돈. 한번 볼까요? 아버지, 일단 먼저 죄송해요. 우리 아버지. 넥슨 캐시로 캐시 아이템을 구매한 적 없는 당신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캐시 아이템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 오케이. 주의! 검은 고양이 팩을 7일 동안 사용 가능하며 마법의 시간을 연장할 수 없습니다. 아주 양아치들이네. 혈맹의 반지는 뭐가 좋아요? 아, 혈맹의 반지가 경험치 10% 주는 거야? 500원이니까 그냥 쓰죠 뭐.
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얼굴. 나는 일단 내 마음속의 one pick은 은구슬이야. 두 번째 픽은 드래곤 마스터입니다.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어요. 성형을 하고 나면은 원래 그걸로 돌아갈 수 있나요? 원래 눈으로? 안개비 얼굴 싫어. 공포영화에 나올 것 같아. 꿈나라 얼굴도 사실 별로입니다. 오성눈 별로예요. 로잘리아가 제일 별로입니다. 난 로잘리아가 제일 별로야. 나는 은구슬이랑 드래곤 마스터 둘 중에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나 저장 안 하고 갑니다, 여러분. 나 저장 안 하고 가요. 나 저장 안 하고 가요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버지 죄송해요. 아우, 내 인생의 대운은 다 여기 있었다. 아우.